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의사나 변호사, 회계사, 이런 사자가 붙은 그런 전문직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하는 흔한 착각이라고 일단은 제목을 좀 지었습니다. 제목만 보면은 또 이 사자들을 되게 깔려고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니고요. 그런 오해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현재 저는 어차피 창업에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좀 하면 어떨까, 이런 취지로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니까요. 그야말로 좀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땡땡 법인에서 일하고 있는 학교 후배가 저한테 찾아온 적이 있어요. 이번에 새롭게 독립을 한다, 그러니까 좀 이런저런 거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찾아온 거죠. 근데 되게 똑똑한 친구인데 이야기를 좀 듣다 보니까 생각보다 지금 현재 자기 상황에 대해서 파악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쪽 법인에서도 이 기득권이라는 게 어디든지 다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에서 또 임원까지 올라가려면 또 이게 또 엄청 오래 걸리게 해놨더라고요. 또 계약 건수도 해봐야 나한테 떨어지는 수수료도 별 재미도 없고, 어쨌든 있기만 하면은 주어진 먹잇감들, 일거리들이 있으니까 먹고 사는 데는 문제는 없지만, 지금이라도 독립을 해서 좀 사는 게 좀 현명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번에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독립이라고 하는 의미를 조금 너무 안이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의사든 변호사든 법무사, 회계사, 세무사, 일단 예전에 어떤 대단한 위치에서 대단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커리어를 세웠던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그저 현재 제가 보는 제 눈에서는 그냥 자영업자로밖에 안 보입니다. 더 엄밀히 따지자면 제가 항상 얘기하는 자영업자 중에서도 초보 자영업자인 거죠. 대단한 경력에 5성급 호텔에서 그렇게 근무를 해서 한때 신문을 장식했던 사람도 결국 나오면 초보 창업자인 거예요. 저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은 아는 선배 사무실이 지금 남는 게 있기 때문에 거기가 집도 가깝고 해서 거기서 일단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요. 시작 단계니까 월세 부담도 좀 덜하고 좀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상식적인 말이 되는 얘기긴 한데요. 제 입장에서는 그냥 초보 창업자가 지금 저한테 와가지고 수요나 상권이나 고객이나 이런 거 전혀 고려치 않고 그냥 저희 집 가까운 데서 오픈하려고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대한민국에는 수많은 전문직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 나누잖아요. 사람들이 대기업 다니는 사람, 공무원이나 공기업 다니는 사람, 전문직, 이 정도까지는 좀 안정적인 사람들, 그 밑으로는 중소기업 다니거나 하청업체, 자영업자들, 그리고 플랫폼 노동자들, 이쪽으로는 되게 불안하고 돈도 별로 못 버는 고생하는 사람, 이런 인식들이 있습니다.
근데 전문직들, 우리가 안정적이라고 하는 전문직들, 그 부분은 이젠 제가 동의할 수가 없어요. 적어도 여태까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말이죠. 의사나 뭐 변호사, 뭐 한의사, 공인회계사, 뭐 감정평가사, 변리사, 세무사, 뭐 물론 그 사자 중에서도 이게 또 급이라는 게 또 나뉘니까 뭐 그것까지는 얘기를 안 하겠지만, 어쨌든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려서 공부도 잘하고 되게 삶을 성실하게 남들보다 최선을 다해서 살았을 가능성이 높은 분들이잖아요. 또 좋은 학교에 어려운 시험 붙어가지고 또 말끔하게 좋은 회사에서 또 일도 하고, 그래서 나보다는 나은 사람이겠지 우리부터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남들에게 보이는 것도 좋고 나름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실제를 보면은 엄청 현재 빡빡하게 사는 전문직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고생스럽다고 보는 그런 배달 대행이나 뭐 택배기사 벌이도 못하는 그런 전문직들이 많단 말입니다. 근데 그렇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자기를 자영업자라고 생각을 안 해서, 얼마 전에 저희 창플 멘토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또 네이버 마케팅에 제가 달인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 자린 마케팅의 박보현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뭐 그냥 뭐 떡볶이집을 하든 뭘 하든 맛집으로 막 인정받고 싶어. 그럼 강남역 맛집 치면 우리 가게가 나오게 하고 싶어. 근데 중요한 건 그런 키워드 잡는 거 진짜 어려운 거잖아요. 만약에 강남역 맛집 쳤을 때 4개 딱 나오면 우리 집은 대박이 나는 건데, 그렇게 잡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그리고 그걸 잡으려면 비용도 엄청나게 들어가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강남역 맛집보다는 강남역 변호사, 아니면 강남역 뭐 공인회계사, 뭐 이런 키워드는 오히려 쉬운 거예요. 훨씬 더. 뭐 강남역 감정평가사 이런 건 되게 쉬운 건데 강남역 맛집은 이건 못 잡습니다. 너무 경쟁이 심하니까. 강남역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세다고 하면, 만약 내가 지금 안산에 살아, 아니면 뭐 수원에 살아, 그럼 수원 법무사, 뭐 수원 맛집은 이게 어렵지만 수원 뭐 변리사, 뭐 수원 감정평가사 이거는 훨씬 쉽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안양을 살든 뭐 어디를 살든 내가 여기서 막 법적인 거 알아보고 싶어, 내가 뭐 상표권 등록을 알아보고 싶어, 내 건물에 대한 가치를 알아보고 싶어, 그럼 여기다 뭐 수원, 뭐 안양, 뭐 변호사, 안양, 뭐 감정평가사 이렇게 쳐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바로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연결이 되고 자기들이 가진 홈피나 블로그로만 연결이 돼도 이게 대박이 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본인이 마케팅을 해서 마케팅을 맺은 그 변호사가 소위 말해서 대박이 난 거예요. 그냥 경력도 짧고 나이도 어리고 대단한 로펌 출신도 아닌데 일이 미어 터지고 있거든요. 나중엔 막 그런 포털에 나오고 하니까 막 TV에서도 막 섭외 들어오고, 그래서 TV에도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일어나면서 결국에는 변호사 맛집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이 전문직 사짜들이 본인들이 자영업자라는 사실을 모르고 사는 바람에 각자 그 전문직들이 자기를 퍼스널 브랜딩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직 자영업 마케팅 시장이 지금 완전히 공석이거든요. 예를 들면 뭐 앞에 대한이라고 막 하는 회사들도 있고 한국이라는 이름 붙은 회사들 있잖아요. 이런 그런 단어가 들어간 뭐 되게 보수적이고 막 유서가 깊고 막 되게 오래된 그런 법인에 계신 그런 대단한 그 전문직 분들이 절대 그런 브랜딩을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더 기회인 겁니다. 그래서 전 그 후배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넌 자영업자야. 선배네 사무실이 아니라 네가 팔릴 만한 수요가 있는 곳에 사무실을 차려야 돼. 그리고 네 가게를 오픈하기 전에 충분히 너라고 하는 사람을 온라인상에 띄워놔야지 실제로 고객들이 찾아올 수 있어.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만들 실력이 있더라도 눈으로 보고 그렇게 선택되지 않으면 맛을 보여줄 일도 없는 거야. 집에 가서 실력 있는 포토그래퍼 찾아서 네 프로필 사진부터 찍고 너를 브랜딩 해줄 수 있는 전문가를 찾아야 돼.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창플에서 지금 모임을 못하고 있는데, 작년에 창플 소모임을 했을 때 의정부에서 이비인후과를 운영을 하고 있는 의사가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고민이 있어서 온 거예요. 와이프도 의사고 본인도 의사인데 병원이 장사가 지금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게를 하나 더 차려서 와이프랑 나랑 찢어질지, 아니면은 같이 관리하면서 하나를 더 오픈을 하는 게 좋을지. 사람들은 갑자기 여기 막 장사하는 사람들 모여 있는데 갑자기 의사가 와서 이렇게 하니까 의사가 여길 왜 온 거야? 이러면서 막 의아한 눈으로 봤지만 사실 저는 바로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본인 사업의 본질과 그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아는 현명한 사업가라는 사실 말이죠. 그리고 번호를 제가 저장을 하고 그 의사의 카톡 이미지를 제가 봤는데, 그리고 사진이 바로 뜨잖아요. 그걸 보고 느꼈죠. 아, 역시 프로필 사진을 제대로 돈 주고 찍었더라고요. 그 사진 한 장에 신뢰가 너무 가서 저부터도 감기 걸리면은 의정부까지 갈 뻔했습니다. 나의 가게와 음식 사진을 남에게, 우리 고객에게, 우리 뭐 같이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제대로 돈 주고 전문가의 손을 빌어서 찍는 그런 자영업자들이 있는가 하면은, 대충 내가 핸드폰으로 찍거나 아니면 아는 사람, 나보다 좀 잘 찍는 사람 불러가지고 그냥 찍어주세요 하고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자영업자들도 있습니다. 그 결과는 나중에 정말 나비 효과처럼 정말 크게 벌어져요. 개인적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커리어 쌓기 위해서 남들보다 노력한 사람들 진심으로 리스펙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펙도 중요하지만 결국 본인의 그 업의 본질을 모르면 최선을 다한 결과가 너무 초라해지고 자괴감에 빠지는 상황도 올 수 있어요. 세상이 변했고 이제 회사 커리어로 내가 살아가는 시대가 가버렸고 나의 퍼스널 커리어로 성장하는 시대가 이미 와버렸고요. 이 전문 시장도 그 중간 유통 마진, 회사가 먹어야 되고 뭐 임원들이 떼가야 되고 우리 팀장한테 떼어줘야 되고 그 나머지 내가 수수료 찔끔 떼어가는 식으로는 이게 먹고 살 수가 없고 이게 장기적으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결국 그분들 계속해서 자영업 시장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미리 창플 카페에 오셔서 이 자영업 플랜, 자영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거를 준비해야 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심도 있게 공부를 하시고요. 상담도 좀 신청을 좀 하시고 이 험한 전문직 자영업 시장에서 선구자가 되시고 위너가 되시길 바랍니다. 진짜 전문직 퍼스널 커리어를 쌓는 사람이 너무 없어서 마케팅에서 성공하기 너무 좋은 상황이에요. 한마디로 무주공산이란 말입니다. 혹시 주변에 내 남편이나 내 아들, 가족들이 그렇게 전문직으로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한 번씩 보여주시고 이 자영업 시장에서 위너가 되기 위해서 하루빨리 먼저 준비하는 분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